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런 걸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요거 워킹데드 인트로를 좀 보고 나중에 기회 되시면은 갑자기 또 미드 이게 뭐더라? 여러분들 그 살인 애가 소시오패스인가? 덱스터. 덱스터 인트로도 한번 보시면 좀 좋아요. 그다음에 요거 인트로도 한번 잠깐 볼게요. 그래서 요즘에 이런 식으로 사용한 지 많이 조금 유행한 우리 한국 드라마나 영상도 인트로에 때 이런 거 많이 사용하거든요. 좀 됐어요. 이런 거 사용한 지 좀 됐는데 우선 얘를 좀 잠깐 볼게요. 요런 식으로 좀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영상이 나오는데 제가 알려드릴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사진일 때도 있고 영상일 때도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사진에 글씨에 보시면은 그냥 사진만 놓은 게 아니고 이렇게 옆에 주변 보시면 약간 공간감이 느껴지는 거 보시나요? 여기 보면은 약간 더스트처럼 먼지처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살짝 보이시는 것들 있죠. 그죠? 이런 건 트래킹 잡아서 이렇게 하는 거고, 이런 것들은 지금 영상도 있고 보시면 이렇게 주변들 보시면 트래킹 잡고 글씨도 잡고 하지만 이렇게 약간 더스트 느낌의 이렇게 이것도 사진이잖아요. 사진인데 뒤로 빼면서 뭔가 줌 아웃된 것처럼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할 거예요. 이런 걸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워킹데드처럼 뭔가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소스를 뭐 여러분들이 조금 찾으셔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거 말고 자, 하나 이미지 놓을게요. 이미지를 놓을게요. 그냥 일단 스케일 줄여볼게요. 일단 나중에 또 키울 수도 있으니까 이미지 큰 거 구하시는 게 좋겠죠. 자, 이 하나 놓고 저는 또 이런 텍스처들을 조금 넣을게요. 이렇게 우리 텍스처들을 좀 몇 개 좀 넣을게요. 자, 아까 워킹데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카메라도 얘 3D 켜서 한 것도 있지만 약간 이렇게 공간감이 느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텍스처들을 이렇게 놓을게요. 텍스처, 이런 wallpaper 아니면 그런지 텍스처 같은 걸 놓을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여기 검정색 부분만 남고 싶다, 흰색 부분만 남고 싶다. 뭐죠? 검정색, 흰색 빼는 거 뭐? 그죠? Multiply 빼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런 질감이 이렇게 나오겠죠. 반대로 하고 싶으시면 스크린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건 정해주시면 돼요. 너무 짙으면은 우리가 T 눌러서 이렇게 좀 줄여주시면 되는 거고, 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좀 몇 개 한번 나눠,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얘는 multiply 좀 뺄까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일단은 할게요. 여기서 조금 더 조절하고 싶으면 뭐 해주면 돼요? 좀 더 잘 보이고 안 보이고 하고 싶으면 뭐 해주면 돼요? 그죠? 여기가 커브 레벨, 커브로 사용 한번 해볼까요? 해주셔서 밝은데 밝게 보이고 어두운데 어둡게 보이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런 게 더 잘 보이시는 거 느껴지시나요? 그죠? 자, 이렇게 돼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레벨로도 한번 사용 한번 해볼까요? 다른 사진도 한번 넣어볼게요. 똑같이 요번에는 요걸로 한번 넣어볼까요? 요 사진으로 넣어볼게요. 뭐 크기야, 엄청 크네. 요거는 살짝 로테이션 R 돌려서 조금 이쪽으로 할게요. 일단 나중에 크기는 더 조절해야 돼요. 자, 얘는 우리가 스크린을 뺄까요? 아니면 multiply 뺄까요? 아, 스크린 빼는 게 낫겠다. 자, 이런 식으로 할게요. 괜찮나요? 얘는 레벨로 좀 더 조절할게요. 레벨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어느 정도 나오고 싶은 대로 좀 조절할게요. 이렇게 지금 좀 조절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정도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더 빼고 싶으면 요건 이따가 조금 더 어떻게 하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이런 식으로 뭔가 만들어 놨어요. 그죠? 그죠? 괜찮나요? Opacity 눌러서 조금 더 조절해 주셔도 되고, 일단은 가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나올지는 여러분들이 스크린으로 하셔도 되고, 뭐 multiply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더 여러분들이 조절하셔도 되고, 이렇게 이걸 좀 빼도 되고, 이렇게 식으로 뭐 하셔도 되고, 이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고, 일단은 자, 여러분들이 됐는데 얘를 3D 다 킬 거예요. 3D 다 주시고 우리가 공간감을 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 맨 앞에 있는 애를 포지션 P 눌러서 앞쪽으로 좀 뺄게요. 이렇게 앞쪽으로 좀 뺄게요. 앞쪽으로 좀 빼고, 위치는 여러분들이 바꿔주셔도 되겠죠. 어디 하고 싶은 위치는 바꿔주셔도 되고, 두 번째 거는 자, 이거 보셨을 때 top view나 right view로 보셔도 되겠죠. Top view로 보셔서 보시면 지금 처음 거 얘가 지금 맨 뒤에 있는 사진, 그죠? 얘 이미지, 타자기 이미지 사진, 얘는 여기 있고, 얘가 지금 앞으로 나왔어요. 앞으로 당겨줄 때 축 잡고 돌리거나 축 잡고 앞으로 하시면 되겠죠. 얘 축 잡고 Z라고 적혀져 있는 거 잡고 이렇게 앞으로 하면 얘가 앞으로 오겠죠. 그죠? 이해 가시나요? 그리고 얘 두 번째는 조금 더 이렇게 중간쯤에 놓을게요. 조금만 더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얘를 오른쪽 view로 볼게요. 오른쪽 view로 봐서 오른쪽 view도 어떻게 돼요? 얘가 이쪽이 앞쪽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축 잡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앞쪽으로 나오고, 얘도 잡고 이렇게 하고, 아니면 얘를 잡고 뒤로 조금 더 이렇게 공간감을 줄게요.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띄워놓는다고요. 이때 사진 줄여놨으니까 우리가 S 눌러서 다시 조금 키워놓을게요. 범위 이렇게 키워놓을게요. 괜찮나요? 자, 여기서 그대로 다시 카메라 키시고 그 다음에 unload 하시고 그 다음에 null object 키셔서 null object 3D 키시고 카메라를 null한테 연결시켜 줄게요. 자, 카메라 키시고 null object 바로 끝내고 null object 3D 주시고 카메라를 null로 연결시킬게요. 이해 가시나요? 그러면 이해 볼게요. 이제 null로 움직이면 카메라가 움직이겠죠? 그럼 포지션 P 눌러서 여러분들 얘를 움직이시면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뭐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공간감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죠? 근데 얘가 우리가 너무 내가 생각했던 거 너무 얘가 밝고 여기가 좀 너무 너무 지저분해. 그죠? 이럴 때는 여기 부분 좀 잘 안 보이게 하고 싶어요. 여기 부분만 좀, 요런 부분만 좀 사용하고 싶어. 여기 이렇게 흰색 나온 부분만 좀 사용하고 싶어요. 얘 영상. 그죠? 얘 사진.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그치? 마스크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얘만 잠깐 보셔서 여러분들이 여기 나는 요런 부분들은 괜찮은데 뭐 물론 이렇게 만졌지만 이런 부분들은 괜찮은데 얘가 너무 싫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마스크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부분 동그라미 따셔도 되고요. 그냥 pen tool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대충 닦게요. 이렇게 어차피 해주시 여기만 보이니까 여기 부분 안 보여요. 여기 부분이 반대로 보여야 되겠죠. 그럼 뭐 해줘야 돼요? 뭐 해줘야 되죠? 그죠? Invert 해줘야 되겠죠. 우리가 M 눌러서 invert 해주시면 반대가 보이죠. 근데 너무 딱 잘라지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딱 잘라지잖아요. 혹시나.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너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해주면 돼요? 우리가 feather를 이런 식으로 살짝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주셔도 되고요. 그죠? 다시 볼게요. 솔로 끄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시 포지션 P 눌러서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공간감 보이시나요? 느껴지시나요? 약간? 그죠? 괜찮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Opacity 조금 살짝만 낮출게요. T 얘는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낮출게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검은 더스트 얘도 보시면은 얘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조금 더 이렇게 뭐 해주셔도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디 부분이 좀 짙다 하면은 우리가 마스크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 한번 해볼까요? 보시면 포지션 P 눌러서 찍고 가셔서 그냥 천천히 앞쪽으로만 가는 것만 줘도 어떻게 나와요? 공간이 조금 뒤로 있다 나올까요? 뒤로? 살짝 더. 예, 조금 이렇게. 이렇게 좀 뒤로 있고 싶으면은 얘네들 뭐 스케일들을 다 키워주셔도 되고 아니면 포지션을 앞쪽으로 좀 당기면 되겠죠. 그죠? 이때 다 사진들이 커서 제가 조금씩 이렇게 키워넣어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살짝. 그리고 얘도 더 키워도 되겠죠. 이렇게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느낌을 보세요. 그죠? 사진이지만 공간감이 이렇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괜찮나요? 그럼 여기다 중간에다 글씨 하나만 넣어볼까요? 글씨 한번 넣어볼까요? 이 텍스트 넣어서 우리가 자, 이렇게 글씨 하나 놓을게요. 예를 들어서 다시 뭐 이렇게만 놓을게요. 얘는 지금 적용시켰는데 얘는 적용이 돼요, 안 돼요? 왜 안 되죠? 그치, 얘는 2D니까 그냥 카메라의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죠? 카메라는 우리가 달리셔서 우리가 앞으로 갔지만 얘는 2D잖아요. 3D 공간감이 없는 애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얘도 3D 켜주시면 갑자기 얘가 쑥 줄어들어요. 왜 줄어들죠? 왜 줄어들죠? 카메라가 일단 뒤로 빠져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보시면 합표했을 때 지금 여기 잠깐 2D로 봤을 때 여기 똑같은 위치에 이렇게 있지만 카메라가 우리가 지금 이쪽에 있던 보는 위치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뒤로 밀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앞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뒤로 밀었더니 3D를 켰더니 이렇게 얘가 이 보이는 view대로 적용이 된 거잖아요. 원래는 얘가 null object가 여기 빵이었을 거냐. 그러면 여기 글씨 위치랑 똑같아져 있었잖아요. 뒤로 갔더니 뒤로 가져 있는 거죠. 이해 가세요, 이거? 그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처음에는 우리가 얘가 카메라 안 켰을 때는 우리가 똑같은 위치 X축, Y축, 그 다음에 3D도 이게 지금 어때요? 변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까 카메라가 뒤로 뺐었잖아요. 이렇게 뒤로 뺐었단 말이에요. 그죠? 뒤로 뺀 상태에서 얘가 2D였을 때는 그냥 축이 없다가 얘를 축을 킨 순간 카메라가 빠진 앵글로 바뀐다는 거죠.
그죠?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살짝 여기 조금 더 카메라 앵글에 맞춰 놓고 위치도 여러분들이 뭐 4V로 보셔서 위치도 타이포그래피가 얘가 이쪽보다는 살짝 이쪽으로 갈게 약간 옆으로 가셔도 되고 얘는 뭐 옆쪽으로 이쪽 정면에서 이쪽으로 가셔도 되고 위로 올리셔도 되고 우리가 여기 right view네요. Top view로 잠깐 다시 바꿀게요. 아까 바뀌어서. 그래서 우리가 보셔서 이렇게 이쪽으로 X축 옆으로 가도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위아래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 이대로 놓을게요. 그냥 여기서 맞추셔도 되고. 그러면 볼게요. 어떻게 보이는지. 자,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typo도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살짝 응용을 한다면 포지션 처음에 이거 잠깐 끄고 Shift R 눌러서 약간 카메라 앵글을 살짝 돌려놓을게요. 살짝 우리가 이쪽으로 돌릴 거니까 우리가 Z축으로 살짝 돌려놓을게요. 살짝 돌려놓고 찍고 그리고 다시 살짝 반대로 쑥 이렇게 놓을게요. 얘가 훅 돌릴게요. 조금만 더 빨리 가자. 그리고 포지션도 P 찍고 봤을 때는 조금 더 앞으로 훅 가는 걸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훅 하고 다시 가서 좀 천천히 조금 더 천천히 더 돌릴게요. 천천히 더 돌리고 카메라는 천천히 앞쪽으로 계속 갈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훅 그래서 천천히 이런 식도 가능하겠죠. 이때 easy ease ease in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주시면 붕 이렇게 해서 천천히 너무 줌 가는 거 조금만 더 너무 천천히 되는 것 같아요. 각도도 조금만 더 으로 그래서 훅 이렇게 해서 천천히 좀 들어가는 것처럼 만드시면 되겠죠. 이렇게 응용도 하실 줄 아셔야 되겠죠. 똑같아요. 포지션 움직이는 거 똑같거든요. 우리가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잠깐 제가 만든 거를 잠깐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도 똑같이 했어요. 이렇게 해서 null object 카메라 null object 하고 이제 null object 포지션하고 로테이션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까 여기 램 좀 걸리니까 여기 not real time으로 나오죠. 지금 제 정상 속도 아니에요. 제 정상 속도? 제 속도가 아니죠. 그래서 여기 램을 쭉 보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텐션감을 좀 여러분들이 조금 하실 줄 아셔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로테이션하고 포지션하고 훅, 훅 한 번 더 당겨서 이렇게 두 번 빵빵 쭉 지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훅, 훅. 아, 괜찮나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느낌을 좀 살릴 줄 아셔야 돼요. 그리고 공간감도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저는 텍스처를 지금 하나, 둘, 셋, 넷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스크도 딸 거는 보시면 어떤 거 마스크 따고 이렇게 여기 부분 여기 지워줄 건 지워주고 여기도 지워줄 거 지워주고. 그러니까 그런 건 여러분들 몫이거든. 내가 얼마나 M 눌렀을 때 잠깐만 뭐 지워보시면 잠깐 지워볼게요. 이렇게 나오는 건데 여기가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면 뭐 마스크를 따주시면 된다. 그러니까 마스크, 매트 이런 거는 안 할 수가 없어요. 가장 그게 기본적인 거고, 거기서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이 카메라까지 응용하고 뭐 효과들 적용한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요. 우선은 지금 3D 공간감 연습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포지션 P 눌러서 로테이션 하셔서 이렇게 한번 훅 갔다가 또 훅 갔다가, 그리고 로테이션도 돌렸다가 또 돌리고 돌리고 그 다음에 천천히 옆으로 천천히 훅훅 천천히. 이해 가시나요? 요거를 한번 해보세요. 고!